안녕하세요, 나루팜입니다. 저 보이시죠? 기러기가 경계하는 겁니다. 아, 그 알을 품고 계속 있었는데 제가 그 알을 이제 빼서 버렸어요. 너무 오래돼 가지고 그 부화가 안 되는 건데도 불구하고 얘가 계속 데리고 있더라고요. 그러더니 한 번도 데리고 나오지 않던 아이들을 오늘 처음으로 데리고 나왔네요. 제가 오전에 알을 빼버렸는데 오후 되니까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어요. 아이들도 저기 그 이 안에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엄마를 따라서 이렇게 나오게 됐네요. 자, 부화를 할 때 종란이 그 <clears throat> 수정이 되지 않아도 이 닭이 어 가령 저희가 그 팔월 한 이십일, 아 칠월 이십일 정도가 그 부화를 하는 적정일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 날짜가 십 일이 지났는데도 추가로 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알을 어, 꺼내 보니까 알에 이제 검은 반점들이 생기고 어, 그 부패되는 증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빼버렸더니 어, 이렇게 새로운 다시 그 행동을 개시하기 시작했네요. 아, 정말 귀여워요. 그리고 음, 이, 이 어미는 그것을 알아서 이렇게 어, 자기가 버리지 않더라고요. 닭 같은 경우에는 그 수정이 안 되거나 한 게 있으면 버리는데 진짜 공격하러 오는 거예요. 아니야, 야, 괜찮아. <laughs> 걱정하지 마. 가, 애기한테 가. 응. 아, 무슨 그렇게, 아, 너무 이쁘죠? 응. 목욕 한번 했나 보네요, 여기서. 응. 저 병아리 보세요. 황금기러기 점프했습니다. <laughs> 점프, 우와. 자기 키보다 높은데도 이렇게 점프를 잘하네요. 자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, 뭘 그래. 화내지 마. 애기 볼 거야. 자, 여러분들 기러기 키워보세요. 기러기 지금 나루팜에서 어, 태어난 지 일주일짜리는 칠천 원에 드리고 있어요. 팔월까지. 그 다음에 이 주는 팔천 원, 삼 주는 구천 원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어, 팔월 달에 한번 기러기 분양해서 입양해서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물어도 아프지가 않아요. <laughs> 닭은 쪼지만 얘는 쪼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답니다. 너무 이뻐요. 이것 말고 또 다른 기러기가 지금 알을 품고 있습니다. 다른 곳에서. 걔는 검은색과 흰색이 절반씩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까 보신 그 병아리 중에서 노란색은 이렇게 어미를 닮아서 하얀색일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갈색이었던 애는 검은색에 하얀색이 되어 있는 그런 반반짜리 그런 아이일 겁니다. 아, 기러기 꼬리 흔드는 거 보세요. 아주 귀엽습니다.
여기 날개에 날아가지 못하게 제가 이렇게 잘라준 거예요. 이렇게 날개를 잘라주면 날지 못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에 항상 이렇게 사료통이 놓아져 있기 때문에 어, 다른 곳을 가진 않아요. 먹을 게 있, 있기 때문에. 아, 너무 귀엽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여러분들도 기러기에 한번 빠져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나루팜이었습니다.